어, 오랜만에 뵙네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조금 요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약간 머리를 질끈 묶었어요. 방송을 지금 잠깐 또 켰는데, 어, 오늘 제가 조금 보여드릴 제품이 하나 있어서 갖고 나왔어요. 요거, 요 바디 푸드겔. 네. 어, 네, 맞아요. 오랜만에 봬요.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조금, 음, 조합이 좋은 제품이 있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어서오세요. 어, 일단은 요 아이크림과 저희 바디겔의 조합을 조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우리가 어떤 크림이든 겔이든 간에 이렇게 조금 하나만 발랐을 때는 조금 당김이 약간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저도 굉장히 극건성이거든요. 요 아이크림 바르고 나서 그 위에 요 바디겔을 하나 발라주니까 이렇게 한 겹 뭔가 좀 수분 코팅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촉촉하고 그 촉촉함이 오래 가요. 제가 요 앞전에 잠깐 방송이 하나 있어서 아이크림 바르고, 지금 쌩얼이거든요. 아이크림만 바르고 화장 안 했어요. 바르고 요 바디겔을 위에 한꺼풀을 해주니까 굉장히 이렇게 좀 촉촉하면서 네, 광이 네, 있죠. 네, 요렇게. 어, 저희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중건성용이랑 지복합용 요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물은 똑같은 건데 요렇게 타입의, 타입의 차이요. 타입의. 그래서 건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성을 떴을 때 약간 요런 꾸덕함의 촉촉함 요런 느낌. 그리고 지복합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약간 라이트하면서 네, 요런 느낌이에요. 네, 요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두 가지. 요거를 조금 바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여기다가 따뜻한 물이랑 좀 차가운 물 좀 섞어주세요. 미지근하게 해서.
나도 하고 싶다.
얘 좀. 어, 죄송해요. 제가 아직 사무실인데 퇴근을 못했어요. <laughs> 오늘 방송이 있어가지고. 근데 아들내미가 약간 기침을 해서 우리 또 엄마 마음은 그렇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좀 발라주시는데, 어, 우리가 보통은 마사지 크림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롤링도 많이 해주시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 좀 괄사에 약간 빠졌거든요. 이거 시원히 좀, 시원히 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거를 저는 오히려 마사지 크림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게 조금 기름져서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요거 같은 경우에 요 아이크림은 그냥 이렇게 집에 있는 뭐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전 좀 이렇게 해주거든요. 약간 리프팅 같은 거를. 그리고 얼굴이 좀 부어있을 때 요거 해주면은 조금 낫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막 밑으로 다 이렇게 노폐물을 빼주라고 하시잖아요. 이렇게.
저는 여기가 좀 턱에 항상 많이 뭔가 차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많이 밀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아이크림으로 마사지 크림 대용으로 쓰셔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게 아시겠지만 마사지 크림 쓰는 우리가 이유가 있잖아. 이거 할 때 너무 막 이렇게 뻑뻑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로 해도 충분해요. 우리가 뭐 마스, 괄사 전문, 전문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이렇게 얼굴에 혈색이 안 돌 때 그냥 혈액순환 되게 할 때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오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잠깐 잠깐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막 해도 여기에 계속 남아있어요. 이렇게 보습감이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마사지 크림을 사실은 그거는 이제 마사지 전용하는 크림이지만 우리가 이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미백과 주름 개선도 가능하고, 우리가, 우리가 로즈워터가 정제수가 아닌 로즈워터의 베이스가 깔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피부에 뭔가 조금 더 효과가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마사지 크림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미백과 주름 개선에도 너무나도 좋고 로즈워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피부 탄력과 회복에도 좋으니까 차라리 얘로 좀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요거 아이크림 지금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면 그냥 집에서 이렇게 손으로 하셔도 너무 좋거든요. 네, 이게 되게 잘 돼요. 잘 되고 이런 느낌. 그리고 저는 어, 뭐 특별하게 하는 건 없는데 이렇게 피부가 약간 칙칙해 보일 때가 있어요. 잠이 좀 부족하거나 과로를 하거나 <laughs> 이러면 좀 칙칙하더라고요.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저는 지곱, 지복합용 쓰거든요. 집에서 그냥 이렇게 발르, 바르시고 그냥 피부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이런 롤러 같은 걸로 이런 롤러 같은 걸로 그냥 막, 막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어, 막혀있는 혈을 그냥 이렇게 해줘. 살살살 하셔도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주니까, 어, 좀 피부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대충 이렇게 해주면서, 음, 이러면 피부 깊숙이 조금 들어가는 느낌? 크림이? 그러면 아무래도 얘가 그냥 일반 크림이 아니라 뭐 미백주름, 피부 회복, 탄력까지 잡아주는 크림이기 때문에 이거를 피부 깊숙이 놓는다, 그러니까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네, 그냥 저는 입술도 건조해서 그냥 입술에도 발라요. 우리가 뭐 지금 시간에 뭐 딱히 뭘 먹을 게 아니다 싶으면 그냥 입술에 다 바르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것도 저도 사실 이런 거 귀찮고 시간 없어서 이런 거 성의 있게 잘 못해요. 그냥 크림 하나 뭐 잘 바르고 다니고 뭐 요 정도인데 이렇게 했을 때 보이시죠? 음, 이렇게. 그리고 저는 원래는 제가 이런 괄사라든가 마사지 같은 거 하고 우리가 피부 진정에 좋고 보습에 좋고 그냥 어떤 보습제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래서 얘를 발랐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저희가 바디겔의 어떤 라인, 라인 중에 가장 탑이에요. 탑이고 얘가 지금 알로에베라 수가 팔십칠 퍼센트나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 자연주의, 자연유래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장품이라는 게 방부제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친구는 방부제조차도 천연이에요. 천연이기 때문에 그냥 뭐 꼭 드실 필요는 없지만 드셔도 무관하다 할 정도의 네, 그 정도로 자연 유래 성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이, 보시면 제가 사실 요거는 많이 안 했어요. 요렇게 어, 액체 약간 투명한, 네, 약간 되게 촉촉한 게 느껴지는 거 보이시죠? 막 줄줄 흐르는 느낌이 아니죠? 네, 이렇게 요런 느낌이고, 요거를 저는 이제 뭐 진정이나 보습 같이 이렇게 좀 발라주는데 이게 뭐가 좋냐면요, 얘는 싱그러운 알로에 향이에요. 근데 이게 아이크림 바르시고 어, 조금 더 촉촉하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얘를 구매하세요. 얘를 구매하셔서 이렇게 위에다가 하나 발라주시면 되게 기분 좋은 미끄러운 느낌이에요. 굉장히 기분이 좋은 미끄러운 느낌에 이렇게 수분 코팅을 한 커플 쫙 해주는 느낌으로 되게 촉촉해요. 정말 너무 촉촉하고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발라보시는 분들은 이백 퍼센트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촉촉하거든요. 어, 가을을 전 걱정 안 해도 될 거예요. 초겨울까지 걱정 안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촉촉해요. 이 촉촉함이 그리고 오래 간다는 거. 이게 짧게 가면 아무 소용없, 너무 오래 간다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피부, 저는 사실 요런 것도 많이 써요. 괄사, 요즘 제가 약간 괄사에 빠졌는데, 그래서 이런 목주의라든가 아니면 요런데 그냥 이렇게 풀업만 줘도 긁어만 줘도 되게 시원하고 너무 좋잖아요. 그럴 때 얘를 쓰실 수도 있지만 어, 얘가 되게 겔이기 때문에 조금 흡수력이 빨라요. 얘보다는 저는 아이크림을 추천을 드려요. 우리가 양도 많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눈 옆에만 바를 필요 없고, 정말 우리가 너무 좋은 거 알잖아요. 아이크림. 그 아이크림을 삼백 밀리리터나 있기 때문에 얼굴에도 바르시고 목에도 바르시고 그냥 이렇게 몸에도 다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뭐 갖고 계시면 한 번씩 쓸어주시고, 괄사가 요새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인들도 지금 많이 붐이 있는데 작년에 한번 돌았었는데 올해 또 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마사지 크림 대용으로 저희 데이랑스 아이크림을 사용을 하세요. 정말 얘도 손색이 없어요. 하시고 하시고 마지막에 피부 진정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요 바디겔을 한번 발라주시고, 또 수분을 좀 저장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크림 바르고 그 성분들이 피부 안에 좀 저장되길 원하시면 요 바디겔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피부에도 발라주시고 얼굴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진짜 수분을 가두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얘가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요. 음, 조금 앰플 같은 느낌의 겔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앰플 같은 느낌의 겔. 네, 제가 요거는, 어, 또 자주 할 거예요. 자주 할 건데 요거가 오늘 제가 처음으로 조금 방송을 드려보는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자주 할 건데 아이크림 갖고 계신 고객님들은 요거 한번 같이 꼭 구매하셔서 진짜 저를 믿어보, 믿어, 믿어보시고 한번 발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촉촉해요. 저는 앞으로 이렇게 바를 것 같아요. 이게, 아, 이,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조명이 또 꽤 있어요. 되게 많은데 보통 요 정도 되면 되게 건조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네요. 저는 벌써 요런 계절이 오면 되게 건조해요. 보이세요? 이렇게 약간 되게 이, 이런 어떤 이런 수분 광들이 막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음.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에는 그 선크림, 저희 선크림이 또 너무 감사하게도 고객님들 반응이 좀 좋으셔가지고 저도 많이 쓰는 제품이고, 사실 선크림이 뭐 여름에만 쓰는 건 아니잖아요. 가을엔 더 많이 쓰고 사계절을 쓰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선크림을 가지고 올 거예요. 고객님들 많이 많이 좀 놀러와 주시고요. 어, 오늘 지금 제가 오늘은 좀 짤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짤방을 하고 우리 행운의 언더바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딱 뵈니까 너무 감사하고 좋네요. 네, 다음 제가 토요일 날 또 방송 준비해서 네, 돌아오겠습니다. 어, 좋은 밤 되시고요. 네, 지금 수요일이죠. 목금만 이제 버티시면 이제 토일 월 쉬시니까 네, 화이팅 하시고요. 토요일 방송 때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